사무엘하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라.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즉위하는 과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시글락에 있었던 다윗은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아 가족들과 헤브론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자신들의 왕으로 삼게 됩니다. 그 무렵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의 도움을 받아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집니다.
즉 다윗이 처음에 왕이 될 때에 이스라엘은 둘로 갈라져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는데 그때는 유다 지파의 왕일 뿐입니다. 다른 이스라엘의 11지파는 이스보셋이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나머지 11지파의 왕이 되었고, 결국 이스라엘은 사울이 죽은 후에 둘로 갈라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헤브론으로 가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될 때 다윗은 오늘 본문 1절에 보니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모든 일들을 묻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유다 지파에 가는 게 맞는지, 그러면 어느 성읍으로 가야 하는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다윗이 자기 지파에게 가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 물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 싶지만, 그렇게 당연한 일조차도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허락을 구하고 있으며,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콕 집어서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 옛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들의 가족들이 묻혀있는 그들의 묘가 있는 곳이며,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땅은 즉 옛날부터 하나님께서 언약의 땅으로 택정해 주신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은 언약이라고 하는 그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을 헤브론으로 보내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언약을 이루기 위한 사람으로 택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윗은 헤브론으로 갔고 거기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되어집니다. 다윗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울의 후계자로 점찍으셨고, 그렇게 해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 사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는 겨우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다윗 자신이 속한 유다 지파, 그 유다 지파의 왕이 될 뿐입니다. 어떻게 보면 무슨 이런 일이 다 벌어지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초조해하거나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움직이고 있을 뿐입니다. 어떻게 보면 앞으로 다윗이 갈 길이 멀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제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을 뿐이고 아직도 11개 지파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 11개 지파에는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왕이 또 세워져 있습니다. 갈 길이 멀어 보이지만 다윗은 조급함도 초조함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차근차근 따라갈 뿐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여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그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게 흘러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내 눈으로 볼 때 조금 더디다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게 맞는가 싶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여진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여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